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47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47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1183페이지에 있습니다. 예레미야 47장 1절에서 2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바로가 가사를 치기 전에 블레셋 사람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따스한 위로와 충만하신 은혜가 함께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힘으로만 살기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다른 것들을 때로 의지하며 살아가는데요. 그것이 사람일 수도 있고 돈과 같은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명예와 같은 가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것들을 의지하며 살다가 한 번쯤은 실패하거나 넘어진 경험들 또한 있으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은 대부분 유한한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아래서 결국 흙으로 돌아가게 되고, 돈과 명예는 결국 인간이 가진 한계, 죽음 앞에서 아무런 쓸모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까? 바로 영원하고 무한한 가치, 시대가 흐르고 시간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우리는 붙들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는 진리라고 부르는데요. 요한복음 17장 17절에서 예수님은 변하지 않는 가치인 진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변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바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대의 기준이 바뀌고 우리 눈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이 바뀌어도 변하지 않고 진리로 남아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알지만 당장 눈앞에 있는 현실로 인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살기보다는 내가 돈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있고, 내가 가진 권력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있고, 사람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오늘 성경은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는데, 스스로를 의지하는 사람은 결국 멸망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블레셋과 모압이 멸망하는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먼저 블레셋은 어떤 민족일까요? 외국인, 나그네, 이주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 블레셋은 이름이 가지고 있는 뜻처럼 여러 민족들의 연합으로 이루어진 민족입니다. 이들은 철기로 무장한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며 좋은 땅을 차지했고 이스라엘을 비롯해 많은 나라들로부터 조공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이때 블레셋의 눈에 뵈는 게 있었을까요? 막대한 힘, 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 자신의 힘으로 모든 것을 다 쟁취할 수 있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이들의 눈에는 속히 뵈는 게 없었을 겁니다. 그렇게 강력한 힘을 가진 블레셋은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블레셋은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2절과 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물이 북쪽에서 일어나 물결치는 시내를 이루어 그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그 성읍과 거기에 사는 자들을 휩쓸리니 사람들이 부르짖으며 그 땅 모든 주민이 울부짖으리라. 군마의 말굽 소리와 달리는 병거바퀴가 진동하는 소리 때문에 아버지의 손맥이 풀려서 자기의 자녀를 돌보지 못하리니. 여기서 말하는 북쪽에서 일어나는 물은 바벨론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블레셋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때 항상 풍요로움 속에 기쁨만이 가득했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는 고통 속에 부르짖게 되고 울부짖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모압의 심판에 대해서도 설명하십니다. 사실 모압이라는 나라는 나라의 시작부터 잘못된 나라입니다. 창세기 19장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 후에 롯과 두 딸이 소알에 거주하는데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자식을 낳아서 아버지의 대를 이어가야 하는데 우리의 배필이 될 사람이 없으니 걱정이다. 우리가 아버지를 술 취하게 해서 아버지와 동침해서 후손을 이어나가자. 근친상간이라는 부정한 관계 속에서 큰 딸이 낳은 아들이 바로 모압입니다. 그리고 이 모압의 후손들이 모압이라는 나라를 이루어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당시 모압은요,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풍요로움 속에 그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았을까요?
우리도 풍요로울 때와 빈곤할 때의 마음가짐이 다릅니다. 저는 용돈을 받아서 생활하는데요, 용돈을 받는 월초와 월말에 제 마음가짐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용돈이 조금 넉넉할 때는요, 청년들이나 청소년들에게 야, 목사님이 커피 한 잔 사줄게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하는데, 멋진 목사인 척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용돈이 이제 거의 다 떨어져가는 월말이 되면 청소년들이 목사님 뭐 좀 사주세요라고 말해도 못 들은 척하는 그런 제 모습을 발견합니다. 돈은요, 사람을 넉넉하게 만들기도 하고 움츠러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교만하게 만들기도 하고 겸손하게도 만듭니다. 이런 의미에서 아마 모압의 마음에는 교만함이 있었을 겁니다. 왜? 돈으로 해결하지 못할 것은 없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가진 풍요로움으로, 강한 경제력으로 무엇이든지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모압의 마음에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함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 모압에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똑같이 말씀하세요. 모압 또한 블레셋처럼 무너질 것이다. 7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내 업적과 보물을 의뢰함으로 너도 정복을 당할 것이요, 그모스는 그의 제사장들과 고관들과 함께 포로가 되어 갈 것이라. 파멸하는 자가 각 성읍에 이를 것인즉 한 성읍도 면하지 못할 것이며 골짜기가 멸망하였으며 평지는 파멸되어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리로다. 모압에 날개를 주어 날아 피하게 하라. 그 성읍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블레셋과 모압 이 두 나라 모두 멸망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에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핵심이 있습니다. 블레셋과 모압이 멸망하게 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블레셋과 모압 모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의지했기 때문에 이들은 멸망하게 됩니다. 블레셋은 자신이 가진 강력한 군사력을 의지하며 살았고, 모압은 자신이 가진 경제력을 의지하며 살았습니다. 이것이 자신들을 지켜줄 영원한 힘이 되어줄 것처럼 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블레셋이 가진 강한 군사력, 모압이 가진 강력한 경제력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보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보다 더 강한 힘을 만나면 무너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유한하고 제한되어 있는 가치라는 것을 우리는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결국 더 강한 힘 앞에서, 바벨론이라는 더 강한 힘 앞에서 블레셋과 모압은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돈이나 명예나 권력과 같은 유한한 가치를 의지하며 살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 땅에서 썩어 없어지는 유한한 가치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고 무한한 가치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라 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겁니다. 블레셋과 모압이 의지했던 가치들은 바벨론의 공격 앞에서 그들의 의지와 힘이 되어주지 못합니다. 그들이 자랑하던 군사력, 내세우던 경제력 모두 바람처럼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블레셋과 모압의 이야기뿐만이 아닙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5대 제국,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 5대 제국 모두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경제력을 의지하지만 결국 무너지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상황이 변해도 쓰러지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영원하신 분, 변치 않는 분, 영원한 이름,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하나님만큼은 시대가 흐르고 세월이 변해도 우리에게 영원한 가치로 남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영원한 하나님을 의지할 때 무너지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유한한 가치를 의지하는 삶이 아닌 영원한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어진 하루, 때로는 높은 현실의 문제 앞에서 의지할 곳을 찾고 계십니까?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유한한 가치를 쫓아 살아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영원히 변치 않는 무한한 가치 하나님을 쫓아가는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주어진 오늘 하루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하나님, 우리는 현실 앞에서 유한한 가치를 쫓아 살아갑니다. 돈을 의지하고 명예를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며 살아가지만 오늘 블레셋과 모압의 멸망을 통해 유한한 가치는 우리를 지켜줄 수 없음을 기억합니다. 오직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시는 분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삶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가장 아름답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루의 첫 시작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우리 모두의 간절함, 부르짖음을 외면치 마라 주옵소서. 영육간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에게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현실의 문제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들에게 여호와 니시, 우리의 곁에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미래가 걱정되어 낙심하고 있는 이들에게 여호와 이레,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고 예비하시는 하나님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부르짖을 때에 우리에게 차고 넘치도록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기로 결단합니다. 이 세상의 유한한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쫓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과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놓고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